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그리고 집에 왔는데 커스텀 마이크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러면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Go go! 자, 이렇게 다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너무너무 설레요. 근데 진짜 진짜 예뻐요. 짜잔. 자, 짜라라. 먼저 먼저 보실래요? 짜라라. 와. 아! 제 입 엄청 커졌어요, 여러분. 진짜 예뻐. 아니, 색깔이 되게 번쩍번쩍 너무 예쁘고, 제가 마이크를 팬님들께 지금 이렇게 커스텀 마이크 이것까지 합해서 세 번째 받는 건데, 어, 처음에 했을 때가 연핑크, 그 다음에 찐핑크, 또 이렇게 어, 실버를 받는데 셋 다 너무 예쁘지만 개인적으로 실버가 진짜 예쁜 것 같고 무대에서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얼씨구다현 팬님들 덕분에 또 제가 마이크 하나가 더 늘었어요, 여러분. 오! 이거 열심히 이렇게 대구 좋은 노래 또 멋진 노래 많이 많이 불러드리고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와, 우리 얼씨구다현 사랑합니다요.
구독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사랑합니다.